안녕하세요, 아드덕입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어, 녹십자셀, 테라젠이텍스, 에스에프씨, 아, 요렇게 댓글을 달아주셔서 요 세 종목에 대해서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녹십자, 녹십자셀부터 보겠습니다. 어, 기본적인 분석부터 먼저 해야겠죠. 아, 시가총액이 육천이백억 정도 돼요. 바이오 회사고, 그 다음에 항암 면역 세포 치료제, 면역세포은행, 제대혈은행 뭐 이런 사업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뭐 이뮨셀 엘씨라는 뭐 간세포 뭐 이런 약이 지금 뭐 희귀약품으로 지정이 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보니까 매출을 보니까 지금 매출은 거의 안 나고 있어요. 매출 영업이익이 뭐 이백구십육억에 삼십팔억, 영업이익이 삼십팔억입니다. 매출은 뭐 이백구십육억 나고 있고 적자는 없네요. 그래도 뭐 매년 뭐 십구억, 팔억, 삼십이억, 삼십팔억 매년 흑자는 내고 있습니다. 그래도 다른 바이오주들은 뭐 맨날 돈 까먹고 있는데. 아, 그래서 한 지금 적정 주가보다 적정 주가 한 비피에스가 청산가치가 사천삼백 원인데 지금 한 오만 원 돈이에요. 뭐 이런 거는 바이오주에서 큰 의미는 없습니다. 바이오주가 하도 뭐, 어, 실적을 보는 게 아니라, 어, 성장 가치, 미래를 보는 거기 때문에 좀 기대가 좀 많이 반영이 돼 있어요. 반영이 돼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뭐 보실 거 없고, 대충 한 육천억에 대주주가 한 삼십 퍼센트 가지고 있고 녹십자가 요 정도로, 그럼 뭐 적자는 안 나고 몇십억이라도 이익을 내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차트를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보면 모른다고 했죠, 제가. 자, 이렇게 보면 모릅니다. 자, 이렇게 보니까 이만 사천팔백오십 원이 저점이었네요. 그죠? 자, 이렇게 보면은 요건 한 십 년치, 십 년치 차트인데, 자, 여기서부터 한번 볼게요. 이렇게.
자, 여기가 매수자리예요. 요런 데가, 요런 데가. 요런 데가. 요런 데가. 왜냐면은 전저점까지 내려왔잖아요. 이렇게 전저점까지. 전저점까지 내려오시면은 차트가 이렇게 보일 거란 말이에요. 이제 실제로 안 샀을 때는. 자, 이렇게, 이렇게 전저점까지 내려왔을 때 주식을 조금씩 분할 매수 하셔야 돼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한번 훑고 나왔잖아요. 나오면은. 그 다음에 또 어디서 매수를 하셔야 되냐면은, 자, 여기서 매수를 준비를 하셨어야지. 근데 여기가 바닥인지 모르니까, 아, 여기가 바닥인지 어떻게 알아요? 전저점을 보면은 바닥이라는 걸 대충 알 수가 있어요. 근데 확실한 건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은 어떻게 알 수 있냐면은, 자, 여기서 보이시죠? 상승 파동이 나왔죠. 자, 바닥을 다지고 상승 파동이 나왔을 때, 요때가 진짜 매수 자리죠. 요때가. 요때가. 요때가 진짜 매수 자리죠. 왜냐면은 바닥이 확인한 상태에서 상승 파동이 나온 다음에 돌아나가잖아요. 자, 방향이 바뀌었단 말이에요. 방향이. 방향이 우상향으로 바뀌었단 말이지. 우상향으로. 방향이 우상향으로 바뀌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최고 우리가 확실하게 찾을 수 있는 음, 최고 매수자리는 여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돌아나가는 게 보이시잖아요. 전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여기를 이탈하지 않고 돌아나가잖아요. 여기서 돌아나가잖아요. 이탈하지 않고 돌아나간 여기가 상승파동 일어나고, 자, 상승파동 일어났죠. 상승파동 일어나고 전저점 벗어나지 않고 돌아나가는 부위, 여기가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매수 시점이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를 놓쳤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미래를 몰라도 여기만 딱 왔어도 매수를 해야 됩니다. 여기는 전저점을 벗어나지 않고 돌아나가는 상승파동이 일어났을 때 여기가 미래를 몰라도 여기가 매수자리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요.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라는 거지. 얘네들이 뉴스를 만들어서 급등을 시켰단 말이에요.
응? 뉴스를 만들어서 급등을 시켰을 거란 말이야. 이게 뭐, 뭐 영업이익이 제대로 나, 나는 것도 아니고 뻔한 거 아니에요. 뉴스를 끌어올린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개미들 묶어버리고 여기서 급락시킨 거 아니에요. 급락. 세력들이 개미들 묶어버리고 급락시켰단 말이에요. 급락. 이 바이오주는 패턴이 똑같아요. 급등시킨 다음에 개미들 묶어버리고 급락시킨 다음에 다시 급등시키는 거. 신라젠도 똑같아요. 차트 보시면 알아요. 똑같아. 차트 보시면 똑같아요. 자, 급등시켰잖아요. 개미들 묶어버리고 급락시키잖아요. 그리고 나서 급등시키잖아. 똑같잖아요. 똑같아. 똑같잖아요. 급등시켜서 개미들 묶어버리고 급락시켜서 개미들 털고, 여기서 이제 털리는 거예요. 개미들이. 막 오십 퍼센트 이상 빼버리니까 털린다고. 다 손절해버리지. 이렇게 빼버리는데 손절 안 하겠어요. 개미들 묶어버린 다음에 끌어내리면은 다 손절해버리지. 그리고 나서 급등시키는 거 아니에요. 개미 털고 여기 고점에, 응? 이 고점에 있던 개미들을 급락시켜서 다 털어버리고 묶어놓고 다 털어버리고 그리고 급등시키잖아. 똑같아요. 패턴이. 그리고 나서 지금 옆으로 뻗고 있어. 그죠? 옆으로 뻗고 있단 말이야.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보면은 일단은 여기 매수 자리를 놓쳤단 말이야. 여기랑 여기. 자, 다른 주식 좀만 보면은 이 패턴을 알 수 있는데 다른 바이오주를 패턴 똑같잖아요. 급등, 묶어버리고 급락시키면서 개미 털고 또 급등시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데가 지금 파란색 요런 데가 다 매수 자리란 말이에요. 요런 데. 지금 뭐 과거니까 알 수 있는 게 아니라 이거는 미래를 몰라도 다 알 수 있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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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매수 자리잖아요. 자, 이렇게, 이렇게 됐어도 아까 얘기했듯이 바닥을 다지고 상승 파동 일어난 다음에 돌아나가잖아. 전저점 이탈하지 않고. 요런 데가 다 매수 자리라는 거지. 여기도 전저점 이탈하지 않고 돌아나갈 때, 거래량 없이 돌아나갈 때, 그러면서 거래량 폭발하잖아요. 끌어올리면서 거래, 뉴스 터트려갖고 거래량 폭발시키는 거 아니에요. 거래량, 뉴스 터트려갖고 거래량 폭발.
그 전에 여기 바닥이 거래량이 없이 돌아나갈 때 이때 사라는 거지. 근데 지금은 신규 진입하는 거는 애매해요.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제가 잡아준 매수자리 말고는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 여기는 지금 신규로 들어가기가 애매해. 삼만 삼천 원, 이만 칠천 원, 삼만 삼천 원, 삼만 사천 원, 지금 사만 구천 원이니까 오만 원이니까 좀 애매한 거지. 지금은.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를 벗어나면 좀 위험하지. 여기를 버-, 한번 찍고 갈 수도 있겠다. 벗어나는 게 아니라 한 요 정도까지 와서 찍고 갈 수도 있고, 찍고 다시 가겠지 뭐. 얘네들 하는 거 봐봐요. 어떻게 하는지. 올린 다음에 급락시키고 또 올리잖아 뭐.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보유를 하셔도 될 것 같은데, 신규 진입은 여기서 해서 뭐, 뭐 얼마나 더 먹겠어요. 이미 바이오주 한번 훑, 훑고 나온 건데, 훑고 가고 있는 건데. 한번 훑고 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별로 먹을 게 없다. 이런 주식들은 그냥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하셔서 상황에 맞게 대처하시면 되는데, 신규로 들어갈 자리는 아니다. 이런 주식들을 찾아서 지금 바닥에 매수 자리를 찾아, 매수 자리가 있는 주식들을 찾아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이거는 지금 신규로 진입할 주식은 아니에요. 이미 어느 정도 한두 번 정도 훌, 훑었기 때문에, 그리고 오만 원 정도를 가고 있기 때문에, 뭐 혹시나 삼만 오천 원대 한번 내려오면은 뭐 매수하고 싶은, 싶은 분들은 매수하셔도 되는데, 굳이 뭐 이런 주식은 뭐 나쁜 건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여기 뭐 지금 전저점을 계속 이탈하지 않고, 어, 상승 추세가 상승이긴 해요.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죠? 어, 상승이 추세, 어, 상승 추세가 어, 상승으로 바뀌긴 했어요. 뭐 하락 추세가 아직 나타나진 않, 않았으니까 어, 보유하신 분들은 보유하시고, 어, 신규 진입은 아까 제가 말씀, 말씀드렸지만, 어, 매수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신규 진입은 어, 추천드리지 않고, 어, 보유하신 분들만 보유하세요. 자, 다음 종목 상담 테라젠이텍스. 자, 기본적인 분석부터 한번 볼게요.
여기도 뭐 바이오입니다. 이것도 바이오예요. 음, 대주주가 어, 유한양행도 팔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또 대주주가 한 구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사주도 한 삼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고, 그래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네요. 어, 그리고 뭐 보면은 시가총액이 삼천사백억, 그리고 매출은 한 천억대, 영업이익은 뭐 한 십억 정도 왔다 갔다 합니다. 비피에스는 삼천 원이에요. 바이오주니까 어, 뭐 그런 거는 큰 의미는 없어요. 어, 뭐 유전자 기반으로 해서 신약 개발, 제약, 의약품 유통 뭐 이런 거 하는 회사입니다. 여러분들이 바이오에 관심이 많으시네요. 근데 자, 기술적인 분석이랑 이런 걸 보더라도 어, 이거 세력주예요. 세력주. 아까 그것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건 사-, 세력주입니다. 보이시죠? 자, 급등하기 전에 급락시키잖아요. 급락. 급락시키고 여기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는 겁니다. 매집. 지루하게 거래량 없이 매집을 시킵니다. 지루하게. 음, 몇 개월 동안 급락을 시킨 후 매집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끌어올렸죠. 보이시죠? 이렇게. 어, 급락을 시킨 후 지루하게 매집을 한 다음에 거래량 없이 매집을 한 다음에 급등을 시키면서 거래량을 터뜨렸어요. 똑같아요. 이것도. 보시죠. 아까 그 녹십자 똑같죠? 또 급락시키잖아. 또 개미들 묶어버리고 개미들 묶어버리고 급락시키면서 개미들 다 털어내는 거 아니에요. 다 여기서 묶어놓고 터는 겁니다. 이, 이렇게 떨어지면 손절 안 칠 수가 없죠. 반토막씩 내버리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횡보. 녹십자, 녹십자셀, 신라젠, 어? 에이엘비, 아, 에이비엘바이오, 그다음에 에이치엘비, 요거 다 똑같습니다. 차트 보세요. 전부 다 똑같아요. 급등한 다음에 급락시킨 다음에 횡보. 전부 다 똑같네.
요것도 가지고 계신 분들은 그냥 보유해서 하시는데 신규 진입 자리는 아닙니다. 음. 신규 진입은 여기서 해야 됐어. 급락시킨 다음에 매집할 때 같이 들어갔어야지. 어, 신규, 이거는 다 보여요. 이렇게 급락시킨 다음에 매집할 때 들어가야 된다는 거 저는 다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 모르잖아. 급락시킨 다음에 매집할 때 들어가야 돼. 매집할 때. 그래야 먹지. 그래야 먹지. 뭐 아무데나 들어가면 먹겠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가시는 위치를 잘 파악하셔야 돼. 이렇게 차, 차트를 보시고 고점인지 저점인지 세력의 매집이 언제 있는지 이런 걸 보고 들어가야지. 그냥 아무데나 막 들어가면은 그냥 이런 데서 뉴스를 막 터트려요. 그럼 막 따라 탄다고 뉴스 터트리니까. 그러면 위에 가서 묶이는 거예요. 이런 데 가서 묶인다고. 뉴스 따라 샀다가 뉴스 만들어가지고 막 끌어올리는 거야. 애들 막 같이 올라타가지고 막 위에서 묶여가지고 급락시키면은 오십 퍼센트 마이너스 보고 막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죠? 세력이 매집할 때 같이 들어가야지. 뉴스 따라 사면 안 됩니다. 뉴스 따라 사가지고 다 묶인 거예요. 묶여가지고 다 탈탈 손절한 거예요. 이게. 묶인 다음에 여기서 다 손절, 손절 때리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매집할 때라든지 요, 요렇게 바닥을 다지고 상승 파동이 나왔잖아요. 여기서 조금 눌림목 줄 때 상승 파동 한 번 나오고 눌림목 줄 때 들어가야지. 응? 눌림목 줄 때 들어가야지. 한 번 나오고 눌림목 줄 때 들어가면 확실히 바닥이 다져진 거거든요. 돌아나갈 때 여기서 이제 돌아나가지. 돌아나갈 때 사셨으면은 많이 먹었지만 지금은 이 주식은 뭐 먹을 수 있는 주식은 아니고 고점을 찍고 내려와서 횡보하고 있는 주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뭐 좀 있으면 결정을 해야 됩니다. 방향을. 자, 방향을 위로 갈지 세력들이 밑으로 갈지 경-, 결정을 할 거예요. 근데 아직은 모르겠어요. 어디로 갈지는 모르겠지만 세력 마음이니까. 근데 이거는 한번 훑고 나와서 횡보하는 주식이다. 어, 그런 거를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네요. 아까 녹십자셀도 그렇고 테라젠 이텍스도 그렇고 똑같습니다. 차트 비슷해요. 올라간 다음에 묶어버리고 급락시켜서 개미들 손절시키고 옆으로 횡보하고 있어요. 녹십자셀, 테라젠 이텍스 똑같습니다. 바이오주들이 다 똑같네. 신라젠도 그렇고 뭐 에이비엘 바이오도 그렇고 다 똑같네. 거의 지금 이런 식이에요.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여기지. 어. 어, 에이비엘바이오는 한 여기 정도 되겠다. 이제 시작한단 말이야. 지금 한 여기까지 왔어요, 주가가. 그런 것도 좀 참고하시고 또 보세요, 한번. 에이비엘바이오는 시작하는 거고, 에이치엘비가 비슷한 거예요. 에이치엘비. 에이치엘비가 지금 신라젠, 에이치엘비, 테라젠이텍스, 녹십자셀 이렇게 비슷한 거고, 에이비엘바이오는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요 정도 올라왔어. 음, 제가 종목 영상을 찍어놨어요. A, 음? 에이비엘바이오. 여러분 참고를 하세요. 가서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자, 다음으로 에스에프씨. 자, 시총이 구백삼십억. 그 다음에 뭐, 매출액은 뭐 오백억, 사백억, 영업이익은 뭐 삼억, 마이너스 삼십억. 그런 회사예요. 어, 태양광, 태양광 모듈, 어, 뭐 이런 거 하는 회사예요. 태양광 발전소 설치 사업. 그래서 이거 뭐 태양광 모듈 가격이 하락하느냐 뭐 이런 거에 따라서 뭐 좀 영향을 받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우리나라 지금 태양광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한번 올랐다 지금 떨어진 것 같아. 뭐 태양광 그런 거 회사 하는 사람, 어, 사업을 하는 회사고 시총은 구백억 정도 돼, 되고 있어요. 자, 기술적인 분석 보면은 벌써 두 번 정도 해먹었죠? 보이시죠? 한 번 개미 묶고 급락시켜서 개미 손절, 또 한 번, 또 한 번 해먹고, 해먹고 나와서 급락을 시켰는데 아직 이제 금액이 보면은, 어, 이천 원이에요. 지금 이천 원. 이천 원이면은, 어, 바닥 정도는 온 것 같아요. 근데 지금 급락을 시켰어요. 여기서 급락을 시킨 다음에 횡보를 좀 할 겁니다. 횡보를. 매집이 안 했어요. 급락만 시켰지, 어, 개미들 막 이제 위에서 사는 개미들 전부 다 반대 매매 나오게끔 신형들 반대 매매 나오고 급락을 시켰어요. 급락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매집을 합니다. 매집. 지금 급락을 시킨 다음에 매집할 때, 매집할 때 들어가시면 돼요. 몇 개월 동안 매집할 거예요. 몇 개월 동안 매집한 다음에 그 다음에 끌어올릴 거예요. 또.
그래서 앞으로 이 주식은 몇 개월 동안 매집한 다음에 끌어올릴 것이다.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급락을 시켰단 말이에요. 보이시죠? 삼월 이십일일 급락시켰잖아요. 급락. 음. 전에도 봐도 그래요. 전 봐도 급락을 시켰잖아요. 급락. 그 다음에 매집하잖아요. 그래 끌어올렸잖아요. 똑같아요. 얘 이제 매집을 좀 할 거예요. 몇 개월 동안. 몇 개월 동안 매집을 한 다음에 끌어올릴 거예요. 지금 사면은 아직 바닥이 아니에요. 아직 바닥이 어딘지 몰라. 아직 바닥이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 그러니까 매집이 들어갈 거예요. 이렇게. 매집 들어갈 때 같이 들어가요. 거래량 없고 매집 들어갈 때 이렇게. 매집이 들어가면은 지금 이천 원, 천구백 원대나 이천 원대 왔다 갔다 하면서 매집을 할 거예요. 쭉 몇 개월 동안 거래량 없이. 그 다음에 이제 주가 뛰어서 가겠지 뭐. 자기네가 생각해 보세요. 이천 원대 매집을 해가지고 구천 원, 팔천 원, 구천 원에 팔아먹을 건데 네 배 장사 아니에요. 네 배 장사. 몇 개월만, 일 년 안에. 일 년 안에 한 네 배 장사 하는 건데 뭐 안 하겠어 이거. 하겠지. 지금은 팠습니다. 개미들 털구는 구간이에요. 턴 다음에 이제 매집할 거예요. 매집. 매집하고 갑니다. 자, 오늘 녹, 녹십자셀, 테라젠이텍스, 에스에프씨 세 종목 어, 여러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셔서 어, 종목 상담을 해드렸습니다. 또 궁금하신 거 있으면 댓글을 달아주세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드덕이었습니다.